나이값 만 오천삼백십육 번째 글. 김충일. 나이를 들면서 가치가 올라야 하는데 나이가 많을수록 무게값을 해야 하는데 세월의 가치만큼 귀함을 받아야 하는데 날이 갈수록 고철값도 못할까 걱정이다. 귀한 골동품은 못 돼도 버려지는 쓰레기는 되지 말아야지. 비록 잊혀져 가도 남 모르는 곳에 흔적은 남겨야지. 갈수록 나이값이 떨어지는 세상이 야속하다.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만 오천삼백십육 번째 글. 시애틀에서.